다른 땐 모르겠는데 입학하고 나서 첫 학기 이때는 연애 포기하세요.
하지 마. 제발 하지 마. 들어는 봤죠?
어, 저 한 번도 못 들어봤어요.
비스무리하게 들어보긴 했는데 나도 그냥 모른다고 봐도 될 것 같아.
학점은 근데 포기하면 뭐가 좋죠? 좋은 게 있나?
제가 1학년 때 학점을 진짜 놨어요. 학점을 놨는데 2학년 되니까 후폭풍이 진짜 너무 세.
지금 2학년 됐으니까 막 후폭풍이 온다고 했잖아.
네.
4학년 되잖아? 미쳐버리겠어. 친구들이 이렇게 학점 얘기를 하고 열심히 사는 친구를 보면 현타가 와요.
맞아.
난 뭐 했지?
근데 학점을 포기하잖아요? 세상이 뭘 해도 행복할걸? 그냥 숨만 쉬어도 공기가 어우 달어.
맞아, <laughs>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정신건강에 좋아요.
인생의 자유? 근데 그 정신건강이 1학년 때 정신건강을 사서 이게 빌리는 느낌이지.
행복해질 수 있어.
고학년
약간 미래의 행복을 땡겨 쓰는 느낌.
그치. 아, 그래서 지금 쓰는 느낌?
뭐라고?
아, 근데 그건 있어요. 만약에 그냥 놀라고 학점을 포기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하고 싶은 게 있다?
응.
그러면은 진짜 열심히 하는 거면은 학점은 뭐 상관이 없지 않나? 근데 학점은 사실 안 포기하는 게.
음.
동아리는 사실 선택이에요. 선택이고 학점은 필수에 가깝고 동아리는 선택에 가깝기 때문에 그냥 크게 나는 외부 사람과 접촉하고 싶지 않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분이라면 동아리를 굳이 하지 않아도 됩니다.
동아리는 근데 할 때 주는 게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아, 할 때 내가 얻을 수 있는 게 맞다?
네, 동아리로 얻을 수 있는 게 되게 많죠.
그치.
일단 인간관계를 배울 수 있지 않나. 사실 학과가 약간 일, 동아리는 약간 일과 후회?
방과 후 활동?
그런 느낌. <laughs>
그리고 또 취미가 맞는 사람들끼리 모이면 마음도 맞을 수밖에 없어. 그래서 약간 짱친 만들 수도 있고, 음.
맞아, 맞아, 맞아.
동아리를 포기하면 부담감이 사라진다 보다는 부담감이 생기지 않는다에 가까워요.
동아리를 안 하면 진짜 우물안 개구리는 맞는데 동아리를 한다고 그렇다고 우물 밖을 자유롭게 뛰어다니는 야생마는 될 수 없어요, 솔직히.
그냥 어떻게 하냐에 따라 다른 거야.
응.
단점은요, 시간이 오지게 뺏겨요.
아, 동아리 하면, 예. 그래서 동아리를 하려면 좀 진짜 자기가 원하는 거, 재밌는 거 해야 돼. 그냥 사람 만나려고 동아리 들어간다 이러면은 나중에 그 동아리의 본연의 그것만 목적이 되면은, 예, 비올 수도 있어요.
왜? 나 사람 만나려고 들어간 것도 있는데. 그러다 약간 피볼 수도 있어.
그러니까 나는 그냥 사람들이랑 놀라고 왔는데 시키는 게 겁나 많아. 그러면은 좀 그렇잖아요.
음.
그래서
그냥 신중하게 좋아하는 거 골라서 뭐든 적당히 적당히 하면 돼요.
하는 거 할 때 자기가 할 때 재밌는 거, 응, 적당히.
음.
연애는 포기하는 건가요?
나는 포기 당하는 걸까요?
포기?
하는 걸까요?
솔직히 우리 스스로에게 질문을 한번 해봅시다. 거울을 보면서 한번 물어보세요. 과연 연애를 포기하는 것일까? 아니면 실패한 걸까?
연애를 포기하면 그냥 우리의 일상이에요. 그냥 뭐, 그냥 학교 다니고 과제하고 학교 수업 듣고 그냥 동아리 하고 딱 요 정도인데 연애를 끼우면 좀 더 바빠지죠. 하지만 약간 행복하지.
연애를 포기했을 때 장점? 그냥 시간 낭비, 돈 낭비가 없고 감정 소모를 덜 하게 되고 스트레스를 덜 받는다 정도?
음,
일어나는 일은 크게 없다. 그냥 외롭다 정도?
다른 땐 모르겠는데 입학하고 나서 첫 학기 이때는 연애 포기하세요.
하지 마. 제발 하지 마. 하지 마.
그냥 동아리도 해보고 과생활도 해보고
그냥 하지 마. 하지 마세요. <laughs> 연애는 언제든지 할 수 있어.
학점은 잘 모르겠는데 일단 할 수 있는 거 다 해본 다음에 나랑 안 맞으면 그걸 포기하고 연애를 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치, 마지막에 해도 늦지 않아요. 그치.
그때 연애를 하면 포기해야 되는 게 너무 많아 진짜.
그쵸.
그래서 약간 연애는
물론 뭐 그때 가서 연애를 하고 싶다고 뭐 할 수 있는 건 아닐 수도 있지만
누누이 말하지만
조금 미뤄둬라.
내 인생의 학교 생활이란 과 생활 그 자체야. 자신의 과는 약간 마음의 고향이야. 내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뭔가 이제 다른 데서 막 이렇게 치이고 막 아 너무 힘들어.
아,
약간 삶에 치이고 고달파가지고 막 이렇게 눈물 흘리면서 딱 왔는데 나를 받아줄 수 있는 약간 home sweet home 같은 그런 느낌.
학과 생활을 해서 얻는 게 되게 많죠. 일단 하면은 인간관계도 많이 얻을 수 있고 진짜 돈독해지는 어떤 그룹을 만들 수 있는데 사실 이게 핵심인 것 같아요. 막 내가 아 여기 학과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랑 다 친하게 지내야 되겠다 이런 생각으로 학과 생활을 하기 시작하면 자기 스스로한테 스트레스도 엄청 많이 받고 뺏기는 것도 되게 많아져요. 그래서 아 정말 나랑 마음이 맞는 친구들을 만드는 데 집중을 하고 나머지 친구들이랑은 뭔가 어디 갔다가 복학했을 때 편하게 인사 정도만 할 수 있는 사이만 유지해라.
과 생활을 포기했을 때 장점이라 함은 편합니다. 그냥 굳이 가고 싶지 않은 술자리를 불러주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갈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솔직히 그게 2, 3학년부터는 부질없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부질이 없어져요. 어쩔 수가 없어. 남자친구들은 군대를 가고 여자애들은 다 각자의 삶을 떠나가기 때문에
사실 전공 과목 같은 거 듣다 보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족보가 이미 다 있더라고. <laughs> 그런 거 있잖아. 나만 몰랐던 어떤 사실들이 모두가 알고 있었을 때 어떤 그런 허탈감과 현타.
<laughs>
아우, 쉽지 않더라고.
불러주는 사람이 없어서 가고 싶은 술자리도 못 간다.
그렇죠.
이런 것들.
<laughs>
<laughs> 그게 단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냈다? 솔직히 잡을 수 있긴 해요. 실제로 잡아보기도 했는데 네 가지 중에 하나는 100%가 될 수 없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다 100점짜리를 살아도 그중 하나는 80점이 될 수도 있다는 소리지?
음. 아,
잡을 수는 있는데 약간 네 개 중에 하나의 좀 특수한 상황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뭐 연애를 너무 이제 안정적인 연애를 오랫동안 해와서 연애가 그냥 삶과 같다, 숨 쉬는 거랑 비슷하게 별로 이게 노력이 안 든다 이러면은 또 모르겠는데 그게 아니라 약간 셋 다, 넷 다 열정을 쏟아야 된다 하면 진짜 열정맨 아니고서는.
어떤 상황이죠? 숨 쉬는 것 같다. 아,
많이 힘들 것이다. 잡을 수는 있다. 하지만 힘들 것이다.
저는 실제로 1학년 2학기 때는 다 잡았거든요. 근데 이게 약간 고학년으로 올라갈수록 솔직히 언니 말대로 다 잡는 건 약간 거의 기적에 가깝. 그리고 이거를 여기에 모든 시간을 다 쏟아서 100, 100, 100, 100으로 다 갖고 가잖아? 그러면 그 사람은 약간 뭔가 생각을 해봐야 돼요. 자신이 밖에서 아무런 <laughs> 노력을 안 하진 않았나.
진짜. 맞아.
저는 이 대학 생활의 약간 이 패턴에 따라서 포기하는 걸 약간 다르게 선택하면 그게 좋은 것 같아요. 예를 들어 1학년 1학기 시기별로.
아, 시기별로? 아, 맞아. 그거는. 아, 근데 솔직히 학점, 동아리, 연애, 과생활. 이거 다 챙기려면 몸 한 5개는 필요하지 않나?
5개요? <laughs> 아니, 학점, 동아리, 학과 하면은 나머지 몸 하나는 뭐예요, 그러면?
어, 뭐랄까.
가족.
가족과의 소중한 시간.
효! 효! 아, 그래.
효!
아, 그래. 우리가 잘못했네. 주제를 바꿨어야 돼.
효를 빠뜨릴 수 없죠, 여러분.
가족,
유교 국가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학점, 동아리, 학과, 연애, 효.
효. 신체 발모 수지 부모. 이게 왜 나온 건지 모르겠지만.
그래요.
<laughs> 효!
효. 효가 중요한데 그걸 빼먹었네, 우리가.
그러면, 그래.
근데 이제 참고로 의외로 넷 다 잘 잡는 사람이 주변에 많긴 합니다.
그니까. 그래서 <laughs> 슬픈 거예요.
좀 징그러운 사람들이 많긴 해.
음.
근데 여러분들 할 수 있을 거예요. 응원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여러분 건강도 항상 잘 챙기시고요. 여러분들 몸은 소중하니까요.
화이팅.
화이팅!
아, 이제 끝났나요? 아, 끝났죠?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laughs> 이게 뭐야? <laughs>
가자, 가자.